바나나 피곤할 때 먹으면 큰일 납니다. 사실 바나나는 피로 회복에 오히려 방해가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피곤할 때 바나나를 먹으면 안 되는 이유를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혈당 스파이크 유발. 바나나는 천연 당분이 높아 혈당을 급격히 올렸다가 빠르게 떨어뜨립니다. 이렇게 되면 오히려 피로감이 심해지고 에너지가 금방 소진될 수 있어요. 두 번째, 마그네슘이 많아 졸음을 유발. 마그네슘은 근육을 이완시키고 신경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하는데요. 하지만 피곤할 때 바나나를 먹으면 오히려 더 나른해질 수 있어요. 세 번째, 칼륨이 많아 저혈압 유발. 칼륨은 혈압을 낮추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저혈압이 있는 분들은 오히려 더 어지럽고 피곤해질 수 있어요. 네 번째, 위산을 촉진. 바나나는 위산을 자극하는 음식 중 하나로 특히 공복에 먹으면 속 쓰림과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 있어요. 앞으로는 바나나 대신 피로 회복에 좋은 음식을 선택해 활력을 유지하세요. 건강해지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어요.